예.
아, 근데 아까 치킨파는 진짜 비호가 신의 한 수였네.
인정.
그거 아니었으면 우리도 그쪽 무리에 갇혀가지고 그냥.
그러게요. 뒤지게 싸우고. 그러게요. 운이 좋았네.
응. 우리 쪽에 한 팀도 없었던 거잖아.
그래서 죽으면서 아 맞아.
예, 그쵸.
맞아.
죽으면서 아 자기장 이러고 죽었어.
그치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
뭐 먹어요?
라면?
오다리 오다리.
아,
아,
돼지 새끼. 혼자만 처먹고.
두 팀. 해안가랑 마네킹 먹을래?
오케이. 오케이. 몇 마리야?
네 마리.
네,
네 마리? 네 마리. 어?
마네킹 옆집 내렸어.
조졌다. 내 집 들어왔는데 나 총 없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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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야, 나야, 나야.
아니야? 한 마리 왔을 텐데?
한 마리 오른쪽 집 아니야?
노란 핑집 하나?
원래 이쪽으로 붙는 것 같긴 했는데.
이런, 씨.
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
아, 이 집이네, 오른쪽.
마네킹 집 먹었지, 우리가.
네.
오케이.
이 집인 것 같은데? 빠진 것 같은데?
여기 하나랑 노란 핑 집 하나, 이렇게 내렸어.
여기도 하나 있네 1번.
여기 낙하했다. 새끼들 봐라.
아 이걸 못
어.
아이고.
잡았어.
어딘데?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제발.
1층. 나 문 열어주면 살아.
제발.
오른쪽에 있거든. 어, 어.
아, 씨발 새끼! 쟤 기절!
밖에.
살려, 살려.
기절.
못 살려, 못 살려. 또 붙고 있어.
나 밖에서 보는 거야.
나이스! <laughs> 개구린 줄?
한 명 더, 한 명 더.
컷.
아, 나이스.
나이스. 친구야, 넌 날 손대야지. 친구야? 친구야.
<laughs> 기어가는 것 봐.
야, 씨, 야, 씨발 새끼야.
아, 뭐야. 아, 지영이도 누웠어?
개,
아이씨, 말을 하지.
<laughs>
야, 이 개 같은 새끼야.
아이, 몰랐네. 바깥폰 날라온다.
응. 와, 근데 분홍조끼 안 터졌어. 기분 좋아.
얘네 끝이야? 네 마리 내렸어?
네, 저 두 마리죠. 그건.
오케이.
쟤네가 조금 싸가지가 없네요.
뗏목인가?
딱 파밍하고 죽이러 갑시다.
어, 또? 아, 이거 컴퓨 괜찮다.
<laughs>
응?
야, 아까 너무 웃겼네, 개구리살.
<laughs>
어그 없더나?
어, 나도 못 봤다.